예, 국민의당 광주 북구갑 김경진 국회의원입니다. 후보자께서는 헌법재판관으로 언제 취임하셨습니까?
2012년 9월 20일에 취임을 했습니다.
2011년 12년 9월 20일.
12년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그 이동흡 소장의 청문회에 있었고, 그다음에 그때 당시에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해서 논란이 된 건 그러면 헌법재판관으로 계속 지켜보셨겠네요.
예, 그때 제가 근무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동흡 재판관 청문회 때. 예.
그러면 그 특정 업무 경비 관련해서 이제 상당한 논란이 되었고 그 이후에 헌법재판소 내부적으로 개선 조치가 있었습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떤 개선 조치가 있었습니까?
그래서 저도 정확하게 기억을, 이 지출의 투명성, 이것을 강조를 해서 상당히 개선 조치가 있었다 이렇게 말을 들었습니다.
네. 혹시 구체적으로 지금 어떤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떤 개선 조치가 있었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해서 예, 다음 질문 때 파악하거나 별도로 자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혹시 금액이 변동이 되거나 뭐 그런 부분은 있습니까?
그건 잘 지금 기억이 없습니다만은 그것도
혹시 특정 업무 경비 매월 얼마씩 지급되는지 아십니까?
갑자기 물어보시니까 잘 기억, 그것 확실하게 파악을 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실제로 그게 재판관께 전달이 됩니까? 아니면 밑에 비서진에게 전달돼서 비서진이 적정하게 분배를 해서 관행처럼 사용을 하십니까?
글쎄요, 그거 전액이 어떻게 되는지는 그것도 파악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오후에 파악을 하셔가지고 얘기를 해주시고요.
예, 예. 파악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그게, 그러니까 헌법 재판소장이 되실 거 아닙니까?
예.
청문회를 통과하시면.
네. 네.
근데 불과 한 3년 전에, 지금 한 3, 4년 전에 소장으로 취임하시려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그 문제가 집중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낙마했던 전례가 있는데 사실은 이건 헌법재판소장 개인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헌법재판소 전체 차원에서 보면 사실은 이게 감사원 감사도 쉽지 않은 기관이고 대한민국에서 일종의 사실상 치외법권적인 완전히 독립된 지역이어서 대한민국의 법질서 준수에 대해서는 정말로 이 청문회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사각지대인 어떤 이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후보자께 구체적으로 여쭙는 게 사실은 그런 문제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 전체가 아무런 경각심 없이 그냥 넘어와서 지금까지 그대로 지나쳐 왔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개선 조치는 있었던 것 같고요.
네.
그거는 파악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감사원 감사도 상당히 철저하게 봤습니다. 절대 뭐 치외법권 지역이 아닙니다. 예.
네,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자유한국당 의원들께서 이제 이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자료 제출 요구를 하신 것 같은데 왜 자료 제출이 지금까지 안 됐던 이유는 뭡니까?
아마 총액 부분은 막 보고를 한 것 같고 아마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제가 가서 종래 뭐 대로 할 수 있는 조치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의원들께서 확인하고 싶으신 내용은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지난번 이동흡 소장 낙마했을 때처럼 비슷한 사태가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발생하지 않았을까.
예, 예.
그 우려와 가능성을 가지고 지금 후보자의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사용 내역에 대해서 지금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지난번 소장 후보자가 낙마를 했다면 사실은 헌법재판소 전체로서 개선 조치가 있어야 되는데 선뜻 자료가 나오지 않고 또 후보자께서 제 질문에 대해서 선뜻 답변을 못하는 것을 보면 저도 조금 석연치 않다는 느낌.
그 말씀의 취지를 잘 알겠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 돼서 말씀을 못 드린 거지.
네. 네.
그래서 파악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작년 12월 5일부터 12월 15일까지 지금 페루, 칠레, 아르헨티나 헌법재판소 대법원 쭉 방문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문제를 삼고 싶은 것은 작년 10월 하반기부터 지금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가 언론에 올라오면서 10월 말 11월 초순부터는 검찰 수사가 시작이 됐고, 11월 하순, 11월 중하순부터는 대통령에 대한 탄핵 얘기가 나왔고, 그래서 11월 말에 이미 12월 2일자로 탄핵을 하느냐, 12월 9일자로 탄핵을 하느냐라는 얘기들이 굉장히 국가 전체적으로 지금 뜨거운 상황이었습니다.
예. 예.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헌재 재판관이 물론 이제 이게 국가적인 어떤 외교적인 약속도 있고 안 가게 됐을 때 외교적인 결례의 문제도 있겠지만 과연 그대로 예정돼 있던 해외 출장을 가는 것이 적절했느냐, 헌법재판관의 자세로서 이런 문제 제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라고 답변하시겠습니까?
예, 그 부분은 저도 매우 고민을 했던 부분입니다. 만일에 탄핵 소추 의결이 출발 전에 되면은 그 취소하기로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네.
예, 근데 그때까지는 소추 의결이 2일 날 된다고 그러다 안 돼서 이렇게 출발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중간에 되면 돌아오자 이렇게 마음 먹고 떠난 그 국제 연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아르헨티나를 방문한 거 아르헨티나 대법원하고 MOU를 체결하기로 하고 몇 년 전부터 됐는데 서로 방문할 기회를 잘 못 갔다가 제가 이제 가니까 이번에는 확실히 하자고 몇 번 연기되다가 갔거든요. 그래서 요건 하고 바로 돌아오자. 그런데 12월 9일 날 탄핵 소추 의결이 되고 그래서 12월 13일이 아르헨티나 대법원하고 MOU였습니다. 저희 헌재하고. 그래서 그거 체결하고 일정 단축하고 바로 오후에 바로 돌아왔습니다. 오전 12시쯤 가서 MOU 체결하고 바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돌아온 날짜가 지금 12월 15일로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그러니까 13일, 거기 아르헨티나 날짜로 12월 13일에 3일에 MOU를 체결했었습니다.
예, 13일에.
예.
근데 MOU가 꼭 아르헨티나 현지에서 이렇게 체결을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뭐 이쪽 대사관을 통해서
아니, 그거는 저도 그걸 물어봤습니다. 이거 뭐 굳이 안 하고 다음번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제가 국회협력관을 물을 때 이건 외교적인 약속이다.
네.
그리고 몇 번 약속을 하다가 계속 뭔가 안 돼가지고 연기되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현재 이 탄핵 결정에 지장이 없어야 될 때 돌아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그리고 단축하고 돌아왔습니다.
이해할 수도 있고 비판이 상당히 강하게 될 수도 있는 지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출발할 때 매우 고민하면서 출발을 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박근혜 최순실 이제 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과정에서 박한전 소장 퇴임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이정미 대행께서 있다가 퇴직하는 지금 이런 상황이 생겼는데 이게 헌재 재판관의 지금 정족수 문제, 특히 재판 진행 정족수 문제와 관련해서 심지어는 이게 재판 유지가 계속하면 불가능한 상황이 생길 수 있는 이런 과정 속에서 지금 마지막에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점을 감안해서 본다면 현재 9명의 헌법재판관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과연 적절한지, 그래서 오스트리아 헌법재판소 같은 경우는 14명의 헌법재판관과 6명의 예비재판관 제도가 있다라고 지금 이제 저희가 이 제도 현황을 조사를 했는데, 이렇게 추후에 헌법 개정을 할 때 예비재판관 제도를 도입하는 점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이십니까?
저희도 헌재에서도 그 예비재판관 제도 도입도 제도적으로 검토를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예비재판관 제도가 사실은 예비재판관 임명을 어떤 절차로 임명을 할 것인지도 문제고 그분이 하는 임무도 이제 그런 빈 때만 가서 일을 하는 어떤 그런 임무인데 예비재판관이고 따로 헌재 와서 근무하는 건 아니고 그런 잠깐 어디를 가거나 이렇게 헌재 재판관 공석인 경우에 하는 제도에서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는 제도인가 뭐 이런 의문도 있었지만은 그것도 하나의 제도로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이제 국회나 나중에 이제 헌법 개정 과정에서 국민들이 이게 이제 제도를 만들기 나름이겠지만 지금 현재 국민 참여 배심 제도를 보면 아예 상설하는 예비 배심원이 그냥 그 안에 같이 들어가서 재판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형태의 예비 재판관 제도가 도입되는 것이 이번 탄핵 심판 사태를 봤을 때 헌법재판소가 굉장히 국가적으로 중차대한 결정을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 절차의 어떤 안정성을 담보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네. 아, 예, 저도 그 부분은 공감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그 특정 업무 경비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 자유한국당 의원들께서 자료 제출 요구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점심 반드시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국회에 자료 제출을 하지 않는 기관은 굉장히 강한 페널티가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후보자께서도 여러 법관으로서 그 재판을 많이 해보셨겠지만 자료 제출을 거부하는 어떤 경우에 여러 가지 재판에서 불이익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저희 청문 절차에서도 저는 똑같이 지금 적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김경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